네, 이번에는 부동산 시스템이 아닌 의뢰를 한번 들어볼게요. 화장실 및 작업실. 저희와 함께 오래 사셨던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슬픈 일이네 이거. 벌써 몇 달째 그녀의 방이 비어있군요. 남편과 이야기를 좀 했는데 집을 개조하면 어떨까 해요. 남편은 공구를 놓을 작은 방이 있으면 좋겠다고 하고요. 전 집이 작은 것도 아닌데 화장실이 하나라서 화장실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애들도 이제 다 커서 아침에 누군가 화장실에 들어가 버리면 여러 명이 사용하기가 너무 어렵네요. 맞아, 이게 좀 문제이긴 하긴 하지. 이게 자녀가 만약에 남남이나 딸딸이나 아니면은 딸남이나 뭐 그런 상태라면은 좀 갑자기 내 볼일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모두가 들어왔다. 되게 민망하죠. 예, 심지어에서도 알죠, 거의. 내 다른 캐릭터 화장실 썼는데 다른 캐릭터가 그걸 인지 못하고 그 화장실 들어갔는데 그 수치심이라는 그런 감정을 느낀 것처럼 좀 많이 이게 문제가 되죠, 거의. 할머니 방에 있는 모든 물건을 다 빼주세요. 다 팔아주세요. 예, 내 돈이다. <laughs> 방 사이에 벽을 하나 올려서 두 개의 공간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현재 있는 화장실이 할머니 방 바로 위에 있으니까 수도를 연결하기에도 어렵지 않을 듯 하네요. 새로운 화장실은 우아하고 실용적이면 좋겠어요. 네, 참 안타까운 소식으로 의뢰가 나타났고 제가 이제 그거를 화장실로 한번 바꿔 놓을게요. 거의. 참 이번에 들어온 의뢰가 좀 약간 슬프네요. 이거 바뀐 전에는 뭐 내 뭐지? 아들이 커가 제 딸이 커가지고 좀 개인 방을 만들어달라, 제 아내가 임신해가지고 방을 좀 만들어라, 뭐 그런 기쁜 의뢰들이 있었는데, 물론 개 짜증나는 의뢰들도 있었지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의뢰 받고 왔습니다. 화장실을 만들어 달라고. 근데 뭐 어디다 올라, 이 방인가? 아닌데 여기 화장실 되는데, 어우, 타일을 그냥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사용해도 되는구나. 난 그 뭣도 모르고 그냥 일직선으로만 만들었네. 이 방도 아니고, 아, 여기는 차고, 여기도 아니고, 저 의뢰인님, 아, 여기 비밀 공간이 있었네. 계단 뒤에. 이거 누가 어떻게 알아, 이거. 네, 일단은 가구 제거. 드디어 좀 수익을 받겠죠? 어디 보자. 주방 기구용 걸이. 이거를 팔고, 다이닝룸 서랍장. 다이닝룸 서랍장이 이건가?
뭔가 팔긴 팔았네요. 그래. 아, 몰라. 어차피 여기 있는 거 팔아. 거의 그냥 물건 다 팔라고 하셨어. 난 의뢰를 따른 것 뿐이야. 그리고 이거를 제거하고, 꽃병 같은 경우도 제거하고, 그냥 다 제거하고 <laughs> 제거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차피 언락이 되죠 뭐. 주방기구용 선반이라고 했는데 그 선반에 어디다 있는지는 나는 모르겠고, 사진 왜 이렇게 많아? 그래도 사진도 내 돈거리가 된다네. 이렇게 하고, 여긴 차고니까 여기는 해당이 안 되고, 다른 물건, 아, 여기 있구나. 그냥 이거 사고, 빈 사진. 빈 사진이, 아, 여기 있다. 이거 하고 이거 제거하고 하면은 됐다. 그 다음에 딱 여기서부터 건물, 뭐지? 벽을 치려고 하네요, 거의. 자, 어디 보자. 벽이여 나와라. 이렇게 꾹, 꾹, 꾹. 와, 잠깐만. 오, 아, 삐뚤어질 뻔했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씩 벽을 또 생성을 합니다. 또 이거 시멘트 바르고 그렇게 하면은 꽤 오래 걸리는데, 이것도 그냥 친절하게 그냥 아주 다 전부 다 플레이할 수 있게 하죠. 이런 점이 정말 좋아. 거의. 지금 게다가 아까 스킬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썼는데, 네, 딱 이렇게 벽 다 구축됐고, 석공 1인 작업. 저는 이거 석공 할게요. 그냥 뭔가 벽지라면 이게 바로 벽돌하고 시멘트 보이는 게 좀 안 예뻐 보여가지고 거의. 잠깐, 나 뭐 들고 있니? 아, 됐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여기를 화장실을 쓸 수 있게 배수로나 이거 물 나오는 곳을 일단 이렇게 풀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 여기도 스크류가 이렇게 뚜껑 다음보다 다 열어놓고, 설비가 정말 많네. 네, 여기도 닫혀있던 뚜껑을 열어놓고 배수를 주어.
이렇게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설비를 해볼까? 테스트에 어차피 여기 다 써져 있지. 고정식 세탁기. 세탁기는 아마 여기를 넣고, 자, 이제 이 여기 있는 나사 부분을 풀어주고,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전부 다 흘리진 다음에 나사를 또 이것 하나씩 풀리면 됩니다. 혹시 여러분 집에 새로운 세탁기가 나왔다. 근데 세탁기를 이거를 어떻게 설비를 하나 하는 좀 모든 분들 지금 이 게임을 아니면 제 이 영상을 지금 보시면 됩니다. 이 영상만으로도 당신의 집 세탁기를 어떻게 다시 구현할 수 있는지, 아니, 어떻게 세탁기를 조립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딱 친절하게 설명합니다. 자, 이렇게 호스 연결하는 곳을 연결하고 이걸 연결, 물 빠지지 않게 설치하고 주엉 됐습니다. 네, 세탁기는 이렇게 조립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욕조. 이거면은 어떻게든 되겠지? 좀 크네. 근데 욕조라고 하면은 그냥 이거 하면 되나? 조시 타원형 욕조. 싼 게 좋지. 욕조 그냥 다 거기서 거기야. 설치가 안 되네. 젠장. 모든 집은 왜 이따구로 돼 있는 거야? <laughs> 왜 굳이 이거를 다들 사냐고. 왜 굳이. 심지어 이거 안, 잠깐만, 내가 설치를, 설치를 여기서 해야 되네? 그렇다면 굳이, 아니, 이거 아니고 굳이 저런 비싼 거 말고 이런 거 써도 되잖아. 딱 세탁기 맞게 딱. 자, 이제 좀 기술이 업그레이드 됐죠? 욕조를 설치하는 방법. 이렇게 받침대 설치하고 욕조 올려놓고 그거와 욕조를 <laughs> 고리시키고 이렇게 고리시키고 고정시키고, 욕조도 이런 식으로 고립되는구나. 이게 아마 배수로 있는 쪽을 넣고 안 떨어지게 고정. 그리고 여기도 그 상반 부분 물 안 넘치게 하는 그 배수로 부분 연결하고, 그 다음에 물 빠지게 이렇게 배수로 연결하고, 온수, 냉수, 그리고 이것도 설치 슈앙. 그리고 또 이거 안 빠지게 고정을 하시고 하면, 마지막으로 이거 뚜껑 닫으면 됐다. 욕조 설치 완료. 그 다음에 화장실인데, 화장실은 기본으로 딱 좋지. 네, 화장실 조립 방법도 이거는 많이 조금 전 방송 영상 보신 분은 알 겁니다. 이게 조립하는 방법. 고정하고 저거 물통 저거 설치하고 어쩌게 저쩌고 하면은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이 게임만 있으면은 당신은 그냥 그 어려운 화장실 부분도 수리를 할 수, 자신만의 욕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주 좋게, 멋지게, 깔끔하게 이렇게 배수로 있는 부분을 조여주고 뚜껑 닫고 이 여기 배수로 연결할 수 있는 통로를 연결하고 여기 고리하고 여기 문짝 설치하고 온수, 냉수, 슈앙. 그리고 이거 고정을 시킨 다음에 문이란다. 벽, 벽, 벽. 그리고 문고리를 설치하면 됩니다. 설치하고 그리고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여기도 똑같이 벽과 문고리를 설치하고 나사를 조이고. 이 게임 너무 디테일해가지고 진짜 한번 진짜 여러분, 난 서양 저기 화장실처럼 좀 만들고 싶다. 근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설비하지? 한가 모르실 때 제 방송을 보시고 지금 이 하우스 플리퍼를 지금 보시는 당신은 내가 원하는 욕조를 만들 수 있다. 이 조립 너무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할 수 있고 아주 좋은 방법이죠. 이게. 자, 밑창을 닫으면은 됐다. 그 다음에는 우리 영원한 친구 싱크대를 설치하면 됩니다. 그냥 여기 고리 연결 부분에 고리를 넣고 연결하고 안 빠지게 이렇게 조열하고 닫고 조열하고 닫고 돌리고 돌리고.
그리고 이렇게 딱 고정시키고 딱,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고 고정시키고 이렇게 딱 수도꼭지와 그리고 그 연결하는 그 부분 연결하고 배수로 연결하고 딱 여기 연결, 연결, 연결 딱 맞춰주고 안 흘리게 하면 됐다. 네, 이렇게 거의 사이비가 조금씩 되네요. 그리고 휴지걸이는 여기. 그리고 둥근 카페. 화장실이니까 그냥 파란색이 딱 좋고, 일단 문 앞에 있는 게 좋죠. 이거 물 거의 좀 적당히 뺄 수 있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의뢰가 뭐였지? 여기 칠한 거였나? 맞네. 여기에 가구를 설치하라고 하네요. 거의 이런 희귀한 의자가 있나. 일단은 이걸 그냥 가운데 놓고 책상이 어떤 형태인지, 아, 이거 차구를 여기 쓰는구나, 연결로. 그래가지고 이거 차구용 선반을 사고, 그리고 옆에 똑같이 반드시 산 다음에 그 다음에 기본 책상을 이렇게 놓으시면은 됐다. 페퍼 완료. 돈을 꽤 알차게 많이 먹네요, 거의. 할머니 집을 이렇게 화장실을 꾸미다니. 뭔가 찜찜하긴 하네요, 거의. 설마 똥 싸면서 할머니 영혼이라도 볼 수 있겠나? 그럼 진짜 끔찍하다. 이 가족에게는 안전한 볼일이 되겠죠? 이거 할머니 방으로 썼던 곳을 저렇게 꾸몄다고 해가지고 할머니가 좋아하겠어요, 거의. <laughs> 그렇게 근데 그들은 귀신이 봤다는 소문을 그 진짜요, 제가 샤워를 하고 있는데 뒤에서 뭔가 하얀 기운이 이런 말씀 해가지고 방송 탄 거 아닌가 거의. 자, 일단은 제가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서 거의 감사하고 다음 게임으로 또 맞이를 하겠습니다.